고환기형, 어떻게 치료하지? 고환에서 나오는 남성 호르몬이 남자를 남자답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이 호르몬에 문제가 생기면 남자로서의 외모나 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가장 흔한 예시가 40대 중반 이후 남성 갱년기로 성욕이나 발기 기능이 가장 두드러지게 변화가 오고 자주 피곤하고 신경질이 많아지는 갱년기 우울증이나 뼈와 근육의 감퇴, 조혈기능 저하로 인한 빈혈이나 배가 나오는 체형 변화 등등 젊었을 때와 확연하게 구별되는 신체 변화를 느끼곤 한다. 그러나 선천적인 기형으로 어려서부터 남성 호르몬이 적거나 없는 남성도 어릴 때는 친구들과의 차이를 모르다가 남성 호르몬이 급격히 증가하는 사춘기의 2차 성징이 너무 늦거나 안 나타나서 뒤늦게 알게 되기도 한다. 그 중에 흔한 질환으로 고환의 기형들이 있다. 원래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양쪽 고환이 모두 아기 뱃속에 있다가 태아가 성장하면서 고환이 아래로 이동해 음낭 내에 위치하고 고환을 따라서 연결된 복막은 닫히는 게 정상인데 고환이 아예 내려가지 않거나 도중에 걸려버리면 정류 고환, 흔히 잠복 고환이라고도 하지요. 이고 내려간 길이 안 닫히고 열려있어 복수가 차면 음낭 수종이 되고 장이 빠져나오면 탈장이 된다. 고환이 음낭에 있지 않고 뱃속에 있거나 고환 주변에 물주머니나 장이 있게 되면 정자를 만드는 고환의 기능을 약화시키거나 좋지 않은 변화를 일으키기도 해서 1세까지 지켜보는데도 낫지 않는다면 수술로 치료해 주어야 한다. 그러지 못하면 2차 성징이 나타나지 못해 수염이나 목젖처럼 일반적인 남성의 외모 변화 말고도 정자를 만들고 임신을 시키는 기능이나 발기와 성관계 등 내적 기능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으며 다시 되돌릴 수 없게 되기도 한다. 물론 주기적으로 외부에서 호르몬을 투여할 수도 있으나 자연적인 성장만큼 충분하기도 어렵다. 가끔은 엄마 뱃속에서 만들어질 때부터 염색체 이상으로 남성 호르몬 장애가 생기는 경우도 있다. 클라인펠터씨 증후군 Klinefelter's syndrome은 정상적인 남성 염색체 46, XY의 X염색체가 추가되어 생기는 기형질환으로 사춘기가 되어도 남성 호르몬에 의한 2차 성징이 빈약하거나 거의 없어 남성 불임을 일으키곤 한다. 드물지만 남성과 여성의 구별이 애매모호한 아기들도 있다. 남성과 여성의 중간 간성, 간성이라고 한다. 겉모습은 여아인데 몸 안에 고환이 있는가 하면 여아인데도 음핵이 고추처럼 큰 경우도 있다.
이런 아기들은 조기에 전문의에게 발견되면 타고난 성별과 성기의 형태 등을 감안해 조속히 대처할 수 있으나 성인이 되어서 뒤늦게 병원을 찾는다면 기존의 성역할 때문에 제대로 된 치료를 포기하기도 한다. 완벽하진 않아도 수술 치료로 여성의 삶을 살 수 있는데도 주변에 아는 사람들이 모두 남자로 알고 있다는 사실 때문에 수술로 여성으로서의 삶을 찾는 것을 포기하거나 망설이게 되는 일도 있다는 것이다. 간성과 다르면서도 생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또 하나의 질환으로 요도하열이 있다. 남아에서 소변이 나오는 요도구가 성기 끝에 있어야 하는데 음낭 밑이나 성기 뿌리 부위, 성기 중간 등에 있어 소변이 정상적으로 앞으로 힘차게 나오지 못하고 밑으로 흐르고 특히 정액이 요도 끝에서 분출되지 못해 정상적인 임신이 쉽지 않은 질환이다. 이 역시 증상의 심한 정도에 따라 대부분 수술로 교정이 필요한데 수술의 시기가 어릴수록 술후 경과도 좋고 어린 시절 남과 달라 겪는 성격 형성 장애도 방지할 수 있지만 역시 시기를 놓치면 성기의 발육과 기능에도 문제가 생기고 남과 다른 성기를 감추면서 대인관계에도 문제가 생기게 된다. 우울한 기형들을 설명드린 이유는 이러한 기형들도 어려서 부모님들이 관심을 갖고 소아비뇨기과를 찾으면 방치되었을 때보다 훨씬 정상에 가까운 생활을 찾을 수 있다는 점과 아기들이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도 중요하지만 건강한 신체와 기능으로 행복하게 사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한 번 더 실감하시길 바라기 때문이다.